무더위와 장맛비로 지치기 쉬운 요즘, 지치지 않는 충북도의회 엔진은 파워~~업! 더 새롭게, 더 힘차게 12대 도의회 원구성 후 처음 맞은 임시회 모습 궁금하시죠? 지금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7월 13일부터 열흘간 열린 제402회 임시회에서는 충청북도와 충청북도 교육청의 주요 현안 등에 대한 업무 보고를 청취했습니다. 주목할 소식 하나! 충청권 상생화합의 굳은 의지가 담겼죠. 건설환경소방위원회에서 제안한 KTX 세종역 신설 추진 반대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해 대통령실과 국회, 국토교통부 등에 송부했습니다. 정책복지위원회가 김영규 청주의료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실시했는데요. 도덕성, 전문성, 정책을 꼼꼼하게 검증하고 경과보고서를 충북도에 전달했습니다. 의정 스케치의 아나운서는 전달력과 발음이 중요하지만 연기력이 중요합니다. 그동안의 연기를 보니까 뭘 보고 검증할 수 있을지 답변 가능합니까? 존경하는 위원장님의 뜻은 잘 알겠으나 저는 제 연기에 한 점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앞으로 제 연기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자리를 맡기기 전에 과연 그 자리에 적합한 사람인지 자질과 능력을 검증하는 시간, 바로 인사청문회인데요. 충북도 의회에서 얼마 전 청주의료원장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정책복지위원회 이상정 위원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12대 의회 의정스케치 이슈앤피플의 첫 주인공이신데요. 정말 반갑고 또 모시게 돼서 영광입니다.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저도 영광입니다.
네, 얼마 전 충북도 의회에서 김영규 청주의료원장 후보자의 인사청문회를 이끌어 주셨잖아요.
네.
어떻게 또 진행이 됐나요? 원래대로라면 내년에 예정이 돼 있었잖아요.
청주의료원장님, 전임 원장님께서 뭐 불가피한 일이 있어가지고 일찍 사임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운 원장님을 모시게 됐습니다.
막중한 책임이 따르는 자리인 만큼 철저한 검증이 필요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절차와 내용으로 진행됐는지 궁금합니다.
청주의료원은 아시다시피 우리 충북도에서 도민들을 위해서 세운 도립병원 공공의료기관입니다. 그래서 우리 도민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는 도덕성이 있어야 되겠고, 또 전문성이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세밀한 정책들이 있어야 될 것으로 해서 주로 그 세 가지를 검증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후보자가 임명되면 청주의료원이 좀 새로운 힘찬 출발을 할 수 있겠네요.
새로운 원장님 오시면서 이제는 경영도 안정이 되고 이제는 이제 도민들이 자유롭게 충분하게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사청문회를 이끌어 주시면서 이 청주의료원의 앞으로에 대한 바람이나 소망이 있으실까요?
그 규모에 맞는 의료진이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었고 또 장비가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서 앞으로 또 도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하면서 충원하게 되고 그러면 정말 전국에서 최고로 가는 의료원이 될 수 있다고 저희들은 좀 믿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상정 위원장님, 철저하게 검증하신 것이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믿을 수 있겠습니까?
네, 믿어주십시오.
얼만큼 믿을 수 있겠습니까?
하늘만큼 믿어주세요. <laughs>
<laughs> 이거를 받아주시네요.
네.
역시 센스 만점이십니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오늘 귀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예, 저도 좋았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볼수록 친근하세요.
아이고, 다음에 또 하죠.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십니까. 제12대 의회 최연소 의원 안지윤입니다.
여러분, 어디선가 힘찬 에너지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제 옆에서 이 젊음의 열기가 아주 뜨겁게 느껴지는데요. 그 열기의 주인공, 제12대 충북도의회 막내 최연소 의원 안지윤 의원님 모셔봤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확실히 다르네요. 정말 이 생기 넘치는 에너지, 활력 남다르십니다. 출생연도가 혹시 실례지만
저 1990년생이고요. 이제 우리나라 나이로 33 됐습니다.
90년생 말띠시죠?
네, 맞아요.
아니, 도의원님이 되시기 전에는 또 더더욱 또 특별한 이력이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제가 이제 정치에 입문하기 전에는 엔터테인먼트라고 이제 연예기획사에서 일을 하다가 왔는데요. 회사에 소속된 아티스트들이 국내는 물론 해외에도 좀 널리 널리 인기를 얻을 수 있도록 마케팅을 하는 그런 일을 좀 담당했었습니다.
대한민국 3대 연예기획사에 계시다가 어떻게 정치에 입문하게 되신 건가요?
이제 저도 30대에 접어들고 이제 주변 친구들이 육아나 출산 이런 걸로 경력 단절이라든지 고용 불평등 같은 걸 겪는 걸 보면서 어쩌면 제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조금씩 좀 바꿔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정치에 입문을 하게 됐습니다.
안지윤 의원님뿐만 아니라 이번에 충북도의회에 젊은 또 청년 정치인들이 많이 입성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실제로 도의원이 되시고 나서 상상하던 것과 또 현실은 다른 점이 있나요?
의회 의원분들이 밤낮 없이 주말 없이 이렇게 도민분들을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원활하게 좀 해결이 될 수 있도록 의회에 계시는 이런 직원분들도 정말 많은 도움을 가까이에서 주고 계시고요. 도청에 계신 공무원분들도 열심히 달려주시는 것들을 보고 정말 좀 감동을 받았습니다.
도의원으로서, 대변인으로서 앞으로 어떤 계획 가지고 계신가요?
지금 충북이 공공의료, 응급의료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시급한 상황이더라고요. 제가 이제 여기 있는 4년 동안은 정말 이 충북도의회 의원 중에 공공의료 이런 의료 서비스와 관련된 정책에서는 안지윤 의원이 제일 잘한다. 네, 이런 이야기가 듣고 싶다는 그런 욕심이 좀 생겨서 국민분들께서 의료 서비스 때문에 불만족하는 부분들이 최대한 없어질 수 있도록 고민을 하고 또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젊음과 패기, 또 창의적인 사고와 도전 정신까지 앞으로 안지윤 의원님께서 충북도의회에 그 에너지와 활력을 불어 넣어줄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럼 우리 젊은 막내들답게 열정 세 번 외치고 마무리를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자, 둘, 셋.
네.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의원님들의 목소리를 듣는 시간, 10명 의원의 5분 자유발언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청주 오송역으로 변경하면 체계적인 오송 역세권 개발에
청소년 정책 전달 체계를 강화할 필요성이 있다고.
충북 반도체 산업의 성장 동력 마련을 위한 몇 가지 제안을 드립니다.
동진강으로 변경을 요구하는 내용에 대한 의견입니다.
폐기물 매립장 증설에 대한 대책을 강구하여 주시길.
충북혁신도시가 AI 영재고 유치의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비청주권 인구 감소로 인한 지방 소멸 대책 마련을 촉구하며
민간 임대주택의 분양 전환 시 분양가 산정 기준을 시급히 마련하고
전쟁에 쓰러진 이름 없는 민간인들의 상흔이 아직도 상존하고 있습니다.
공약 파기와 말바꾸기에 대해 충북도민에게 공개 사과하십시오.
미호강을 죽음의 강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인지 충청북도에 묻고자 합니다.
제12대 충북도의회 첫 회기, 첫 현장 방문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의장님 밀착 취재부터 리포트! 지난해 3월 첫 삽을 뜨고 드디어 착공했죠. TVN 충북교통방송의 신청사 개청식 참석을 시작으로 우먼파워 충북 여성기업인 대회를 찾아 제1회 여성기업주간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충주로 이전한 현대 엘리베이터의 비전 선포식과 11번째를 맞은 인구의 날 기념 행사에도 출석 도장 쾅쾅! 그런가 하면요, 반짝반짝 깨끗한 청사를 위해 새벽을 활짝 여는 분들이시죠. 시설 미화원의 노고를 격려하고 각종 재난으로 밤낮 없이 애쓰는 재난 관련 부서를 방문해 직원들에게 힘을 팍팍 실어주셨습니다. 충북도의회가 12대 전반기 대변인으로 이태훈, 안지윤 의원을 선임했습니다. 도민과 도의회를 잇는 든든한 소통의 다리, 두 분의 활발한 활동 기대할게요. 도의원 제1덕목은 청렴. 35명의 도의원 전원이 청렴교육에 참석했는데요. 이날 한마음 한뜻이 되어 청렴 의정 실현을 다짐했다고 하네요.
상임위원회도 바쁜 일정을 보냈는데요. 6개의 상임위원회는 2022년도 상반기 주요 업무 추진 상황 보고를 청취하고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발로 뛰는 현장 의정 활동도 펼쳤는데요. 정책복지위원회는 청주의료원을 방문해 고생 많은 의료진을 격려했고요. 산업경제위원회는 제천 한방천연물센터를 찾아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괴산 세계 유기농 산업 엑스포 조직위원회를 방문해 엑스포 준비는 잘 되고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위원회는 충북의 주요 현안 중 하나인 AI 영재고 설립을 위한 간담회를 열었고요. 충청북도 학생수련원 제천분원의 안전체험관과 충주에 있는 중북부 교육시설 복합센터 설립 예정지를 차례로 방문해 사업 추진 현황을 살피고 좋은 점, 어려운 점, 다양한 의견도 들었습니다. 와, 정말 풍성한 소식들 전해드렸는데요. 한여름의 뜨거운 태양보다 열정적이고 청량한 바람처럼 상쾌한 충북도의회의 행보는 계속됩니다. 도민 여러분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